우리가 이제 직급 달성 유지하신 분도 있고, 그리고 도전하신 분도 있고. 근데 우리가 도전했으면 약간 좀 마음이 어때요? <laughs> 후끈해지고 좀, 아, 끝났구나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하지만 정말 정말 중요한 거는 끝나고 나서부터가 중요합니다. 도전하시고 그리고 유지하시고 난 이후에 나의 조직들에게 어떻게 해줘야 될지 한번 볼게요. 하나하나 한번 볼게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거 놓치시면은 다음 도전할 때 또 해야, 처음처럼 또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이 부분들을 다 한번 짚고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감사 인사 전하기. 우리가 협력자분들 있죠. 내가 부탁하신 분들도 그렇고 좀 협력자분들한테, 협력자라고 하면은 소개도 시켜주시고, 그리고 좋은 이 제품 너무 좋아하시고, 그리고 예를 들면 아까 우리 이순자 사장님처럼 우리 파트너, 스폰서님 이렇게 직급하시는데 정말 내가 정말 한 팀이 돼가지고 뭔가 도와주려고 하시는 분들, 뭐 정말 사장님들 생각하시기에 도움을 정말 많이 받으신 분들께 감사 인사 전하기. 이게 되게 사소한 것 같은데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덕분에 사장님 너무 큰 도움 받았다고. 큰 도움 받았다고 하는 게 그분 입장에서는 내가 무슨 도움을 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문자 하나로 다음에 도움을 또 받으실 수도 있고 그 마음을 전달하는 거죠. 내가 정말 도움 받아가 정말 감사하다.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다고. 덕분에 직급 도전 성공해서 많은 도움 받았습니다. 이러면서 말만 할까요? 자, 조 지라드의 그 조 지라드가 한 사람의 어떤 고객의 뒤에는 250명 있다고 했잖아요. 그분이 하신 게 항상 1달러 정도의 상품을 고객들에게 이렇게 감사 인사로 이렇게 드렸다고 해요. 자, 예를 들면은 10,000원 정도의 선물을 드리면서 너무 감사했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다시마 간장도 좋고요. 저는 바디로션도 너무 좋더라고요. 8,500원. 그리고 비타민, 칫솔 치약 세트, 우리 그거 이제 세트 있죠? 세트로 들어있는 거. 저는 이제 항상 트렁크에 가지고 다니면서 드리기도 해요. 그리고 물티슈 이런 거 휴대용, 물티슈 휴대용 한 개만 주면 왠지 이게 약하다. <laughs> 약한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그 이제 아까 저도 이제 박영희 사장님한테 선물 드렸는데 우리 그 시너지 앰플 가방 있잖아요. 거기 안에다가 그 우리 휴대용 물티슈랑 그다음에 비데 물티슈랑 손소독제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이제 10,000원 정도로 이렇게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은 마음도 전달되고 이 마음을 또 표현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협력자들한테 마음의 표현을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분들이 어떻게 된다? 너무 감사하고 또 소개시켜 주시거나 정말 그러니까 인심을 얻는 거죠. 이 뒤로부터 그 뒤에 있는 그 나와 그 더 지낼 그 시간에 생 이렇게 또 이렇게 한마디로 이렇게 생 까버리지 말고 이렇게 또 표현을 하면은 인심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 카톡으로 보내드리면서 찾아가가지고, 그러니까 한 번 더 찾아가는 거죠. 선물 드리면서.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사장님 그때 쓰신 거는 잘 쓰고 계시냐? 용법 용량 체크. 이게 뭐냐면 샀어요. 그러니까 제품을 구매를 내가 이제 이렇게 직급 도전한다고 250만 포인트 일으키려고 제품을 막 전달했단 말이죠. 그럼 전달하신 분들을 다 하나하나 체크하셔가지고 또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헤모힘을 드렸다. 헤모힘을 드렸는데 카톡이나 전화로는 아, 뭐 먹고 있어, 잘 먹고 있어. 또 애터미 얘기할까 봐 <laughs> 또 잘 먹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찾아가셔가지고 실제로 한번 보세요. 진짜 그분이 잘 드시고 계신지. 요거 진짜 중요해요. 예를 들면은 헤모힘을 드셨는데 사실은 내가 이거 먹으니까 뭐 여러 어떤 분들은 뭐 잠 온다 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그런 분들한테 가가지고 우리가 왜 그런 증상이 일어나는지 아니면 효과 없다고 하시는 분들 있죠. 특히 저는 화장품 쓰고 <laughs> 효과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안 써서 그래요. <laughs> 그만큼 안 써서. 다시 한번 팩 체험해드리면서 이렇게 쓰는 거다. 이왕 구매하셨는데 왜 이렇게 효과 있게 쓰셔야지. 우리 제품은 효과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하시면서 용법 용량 체크해 주시고 이번에 쓰셨으면은 자 이렇게 쓰시면은 요즘에 이제 이렇게 다 먹어 가시는데 그때 한번 내가 한번 다시 오겠다라든지 중간에 한번 더 체크해 주신다든지. 예를 들면 저는 당뇨 이렇게 조금 앓고 계시는 분들한테 먼저 이제 헤모힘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유파시차 들어가고 신춘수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고객을 만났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때 만났을 때는 이제 당뇨에 좋은 우리 그 쉐이크 빵 있잖아요. 그런 빵을 이렇게 만들고 가가지고 이거 빵 좋아하시니까 한번 드셔보시라 뭐 이렇게 한다든지. 근데 보통 당뇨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좀 오래 이렇게 당뇨를 조금 있으셨던 분들은 뭐 이것저것 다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애터미 제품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안 드시면 이게 효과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정말 이 신뢰관계를 구축해서 좀 우리를 믿고라도 좀 드실 수 있도록 계속 안내를 해드리면 그분한테 언젠가는 고맙다는 말을 또 듣게 될 거예요. 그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주시면서 또 자꾸 자꾸 만날 거리를 만났을 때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 만났을 때. 만났을 때, 아, 그래, 잘 먹어, 안녕, 갈게 하고 그냥 가면 안 돼요. 다음에는 내가 이렇게 하러 또 올게. 이렇게 시간을 정하고 날짜를 정하고 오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스케줄 체크해가지고 이날 올 수 있어. 그러면은 이분이 효과 볼 때까지 이제 가는 거죠. 근데 솔직히 입장 바꿔 생각하면은 그게 되게 부담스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거 아니더라고요. 입장 바꿔 생각하면은 누군가 나를 위해서 건강 컨설팅 해주고 효과 볼 수 있게 해주고 피부 좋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는데 처음에만 이렇게 한 다이어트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처음에만 이렇게 제품 전달하고 끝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계속 중간중간 와가지고 나를 좀 체크해준다. 이렇게 되면은 그냥 그런 컨설턴트 역할을 해준다. 이렇게 되면은 저는 반대로 생각해도 너무 고마울 것 같거든요. 두피 체험해주고, 맞죠? <laughs> 올 때마다 팩 체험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셔가지고 다음에 올 때는 뭐 해줄게, 그 다음에 올 때는 뭐 해줄게, 이런 식으로 계속 후속 미팅을 정하고 그 미팅을 빠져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잘 쓰고 계신지 전화 후속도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건 만남 후속, 만남 후속, 만나가지고 후속 미팅을 꼭 정하고 오십니다. 그러고 나서 신제품 체험 가가지고 이제 또 이제 우리도 툴이 너무 많지만 툴을 이 사람한테는 다 해줬어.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다 해줬어. 그러면은 신제품 체험을 해주셔야 돼요. 신제품 나온 거 뭐 있죠? 마스크. 그리고 우리 그 코지웨어 있잖아요. 진짜 좋아요. 진짜 한마디로 진짜 죽여줘요. 진짜 죽여줘. 그 제가 진짜 어떤 정도냐면 제가 집에 들어가면 사실은 고백하는데 <laughs> 잘 이렇게 바로 씻지를 않아요. 이렇게 그냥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한다고 바로 안 씻는데 코지웨어 딱 보는데 정말 이게 부드럽거든요. 부드러운 감촉 때문에 빨리 이거 입고 싶어서 씻으러 갔어요. 매일매일. 와, 그래가지고 와, 코지웨어 진짜 너무 좋다. 이게 너무 부드럽고 막 쭉쭉 늘어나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한 개 더 샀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가지고 가신다거나 가지고 가셔가지고 한번 만져봐라. 근데 총장님께서는 입고 막 코지웨어를 입고 이렇게 후원 다니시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검은 색깔 셔츠 있잖아요. 그 셔츠는 진짜 이렇게 스카프 한 개 하고 이 스타킹 이렇게 딱 신고 구두 신고 이렇게 하면은 좀 정장 느낌 나요. 그래서 그렇게 또 입고 다니시더라고요. 코트 딱 입고. 그러니까 너무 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우리도 신제품 또 얘기를 할 수 있죠. 제품 얘기하면은 너무 또 재밌어요. 끊이지가 않아요. 제품 얘기는. 해도 해도 <laughs> 너무 좋아서. 이번에 저희가 이제 작은 이모가 있는데 서울에서 이제 내려와가지고 있는데 제 방에 이렇게 제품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앉아봐라 해가지고 논이 이거 맛에 보여주고 콜라겐 보여주고 유파시사 태워가지고 먹어봐라 하고 코지웨 이거 봐라 막 바지가 고무줄이 최고다 최고만 죽여준다 막 이러고 있잖아요. 이러니까 이모가 나중에 알겠다 알겠다 이러고 또 제품도 한 가지 또 구매하고 갔단 말이죠. 이건 진짜 제가 이모한테 뭐 장사하고 막 팔려고 한 게 아니고 이거 아까 우리 사장님처럼 정말 진심으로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 사람이 아 애터미에 대해서는 이제 나의 열정도 볼 수 있고 그 고객이 열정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신제품도 아 이런 게 또 정말 나왔구나. 그러려면 우리 사장님들께서 먼저 신제품을 먼저 체험을 하셔야 되겠죠. 나오는 거를 무조건 빨리빨리 써보시는 게 사업가의 자세다. 그리고 꼭 이제 만나셨을 때 아 우리도 또 제품 자랑방 우리 다 들어와 계시죠? 제품 자랑방에 초대하셔가지고 카톡방으로 묶으셔야 돼요. 묶으셔가지고 관리를 어떻게 하시냐면 저희 이제 단톡방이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초대만 했는데 제품 효과를 보신 거를 이렇게 다 올리시잖아요. 리뷰를 올리시잖아요. 이거는 진짜 어디 가서 볼 수도 없는 거더라고. 우리가 네이버나 뭐 쇼핑몰이나 뭐 쿠팡이나 이런 거 보면은 꼭 우리가 리뷰를 보잖아요. 그 리뷰 보고 살지 말지 결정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 제품 자랑방에서 다 해줘. 아까 그때 이규 사장님이셨죠? 그 팩을, 위생팩 있잖아요. 위생팩을 우리 애터미 거랑 다른 위생팩이랑 비교해가지고 20일 동안 이제 야채가 얼만큼 신선한지 비교 한번 해서 올리셨는데 와 진짜 깜짝 놀라서 저는 그냥 그 위생팩이 그냥 환경 호르몬 안 나오는 그냥 좀 친환경 위생팩이 정도 아닌가라는 생각했는데 신선도까지 지켜주는, 와 이거 진짜 애터미 제품 안 쓰면 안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올리니까 초대만 해주셔도 좋아요. 요거는 고객들이 그냥 소비자분들이 좀 부담 없이 뭔가 사업적인 어떤 그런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꼭 초대를 해주시고 제품 후기 한번 올리셔라. 올리시면은 우리 또 일주일 동안 해가지고 상품 주거든요. 박명희 사장님. <laughs> 네. 올리셔가지고 상품 이번 주 그러니까 상품도 받아가시고 그렇게 또 해주시면은 매주 매주 또 드릴 수 있어요. 또 자주 올리시는 분 또 매주 또 받아가지고 몇 번 이렇게 받아가신 분들이 좀 많아요. <laughs> 그래서 올리시면은 너무 또 좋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일요일 날 저녁에 제가 이거 추천을 드리는 거 준비를 해놓으니까 제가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또 스폰서님께 이제 파트너가 이분인데요, 소비자가 이분인데요, 좀 드리고 싶다 이렇게 좀 알려주시면은 그거에 또 시상을 또 올리실 수 있게 해드립니다. 또 운이 좋으면은 좀 좋은 거 총장님상, 본부장님상 이렇게 드릴 수 있으니까 운이 좋으면 이제 그렇게 받아가실 수 있고 운이 뭐 안 좋은 거는 아닌데 조금 약한 상품 받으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그게 어디예요? 후기 올리고 제품 받아가고 이거는 무조건 소비자들한테 알리셔가지고 꼭 받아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나면 뭐 하냐 이런 것들 하는 거예요. 제품 전달하고 그냥 전화로 그냥 뭐 이렇게 하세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만나가지고 이 사람 잘 쓰고 있는지 안 쓰고 있는지 그리고 후속 미팅 해드리고 그 다음 언제 만날지 얘기하고 신제품 얘기해드리고 후속 이거 소비자 제품 자랑방에 들어올 수 있게 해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수당 받으신 분들 있죠. 내가 판매사 갈 때 수당 한 번, 두 번 받으신 분들, 소비자신데 처음 수당 받으신 분들, 두 번째 소비자 수당 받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필수로 만나야 돼요. 만나셔가지고 뭘 하냐? 이때 이 사람한테 야, 너가 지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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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로 5분 마케팅을 말씀을 드리면서 너가 이런 구조로 수당을 받게 됐다. 너무 축하한다. 이거는 애터미인이 되기 위한 첫 번째다. 첫 번째 관문을 통과했다. 너무 축하한다. 뭐 약간 오버해가지고 축하한다 이렇게 한마디 하는 거죠. 그럼 그분 또 기분 좋잖아요. 축하받으면. 그래서 계보도를 캡처를 하시거나, 자, 동그라미 이렇게 그리셔가지고 네 좌측에는 이런 분들이 있고 우측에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자, 사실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네 지인이잖아. 이쪽은 네가 모르는 사람들이잖아. 5분 마케팅 이분들이 그 주문하신 거 포인트 다 적립이야. 무한 단계야. 글로벌 원서버야. 이제 이러면서 약간 5분 마케팅 해드리는 거죠. 그리고 한 번이라도 수당 받으신 분들은 단순 소비자를 넘어서 수당에 관심 보이는 소비자로 관리하자. 한 번 받으신 분들은 이제 정말 이게 가능성을 한번 보셔야 돼요. 특히 우리가 이제 판매사 가실 때 뭐냐면 30만 포인트, 최소 30만 포인트 정도를 이제 하신다는 거잖아요. 이때까지 쌓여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 만약에 10만 포인트 남았다. 그러니까 소비자 중에서 우측으로 예를 들면 소실적으로 좌측이나 우측이나 소실적으로 10만 정도 남았는데 내가 10만 다 넣어주는 거 아니잖아요. 6만 정도 넣어주고 4만 정도 일으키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그분이 썼던 것도 조금 관리해드리면서 내가 6만 요거 어디 어디서 좀 이렇게 주문받아가지고 넣었는데 이제 이렇게 10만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총 30만이 돼가지고 누적이 돼가지고 없어지지 않고 무한으로 누적이 돼가지고 그리고 영구 누적이 돼가지고 이게 30만 포인트 쌓이는 거야. 이거 그냥 이제 처음에 자랑하듯이 5분 마케팅 하면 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약간 눈이 반짝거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래? 이렇게 좀 눈치 반짝거리는 그 순간을 포착해가지고 이분은 이런 분들은 이제 우리 단톡방으로도 초대하고 밴드 초대해가지고 관리를 해주시는 거죠. 또 관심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은 관심 없는 거고 그냥 자기가 그냥 쓴다는 거고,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관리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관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야, 그러면 우리 조금 더 제품 조금 더 폭넓게 쓰면서 제품 감동을 우리 소비자 단톡방에서 보던지 네가 자랑하면서 네가 제품에 대한 효과를 보고 그리고 네가 제품 좋아한 거 아까 이채호 사장님이나 이순자 사장님처럼 진짜 말이 안 떨어질 수가 없다. 그런 사람들 진짜 나는 좀 소개시켜줘. 소개 좀 시켜줘. 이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영천에 계시는 우리가 우리 김연자 사장님 들어오셨잖아요. 김연자 사장님이 그렇게 얘기를 잘 하시더라고요. 소개시켜줘. 이제 5분 마케팅도 무조건 해요. <laughs> 어디 가서 무슨 이거 그 스타터북 들고 5분 마케팅을 하시면서 자, 우측으로 한 번만 소개시켜달라. 좌측으로 한 번 소개시켜달라. 네가 수당 받으려면. 근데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많겠죠. 예를 들면 10명한테 얘기를 했다. 근데 한 분이 자기 아들을 소개시켜줬는데 포항에 계신 거예요. 그 포항으로 우리가 소개받으러 갔어. 근데 갔는데 정말 두 팔 벌려서 두 부부가 환영을 하면서 애터미 내가 사업 알아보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영천에서 포항으로 날아가서 지역이 확장된 거잖아요. 그럼 진짜 정말 그 부분은 이제 애기들 키우면서 좀 똑똑하시더라고요. 와이프분이 그런 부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소개해달라는 말을 조금 많이 해주셔서 애터미 저는 이렇게 생각, 처음에는 잘 몰랐을 때는 소개시켜줘 달라는 말을 이 사람한테 부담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얘기도 안 하고 저는 하는 방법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가장 기본은 이제 누구한테 소개받는 거랑 스폰서에게 소개시켜주는 거, 이게 가장 기본. 사장님들 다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라는 것도 기억하시고 항상 소개시켜. 네가 제품, 그러니까 제품 체험 안 하고 제품도 잘 모르는데 소개 다 해주진 않겠죠. 그러니까 좀 수당 받고 또 제품 좀 잘 쓰고 좋아하고 효과 보길 수 있게 이렇게 하신 분한테 소개시켜 달라고 하는 것. 이 인과관계가 있습니다. <laughs> 그분과의. 그래서 대뜸 제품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야, 네가 안 쓸 거면 다른 사람 소개시켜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 그분 너가 지금 좀 한번 먼저 써보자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 해주고 소개를 받아낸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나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어떤 사람이 나올지 모른다. 무턱대고 가입하는 게 아니고 소개시켜 달라는 거잖아요. 그 사람을 만나보고 어디 쪽으로 가입을 시킬지 한번 보는 거예요. 그냥 무턱대고 가입 먼저 시키고 찾아가는 게 아니고 가가지고 한번 이 사람이 저던지 이 사람 그냥 좀 관심 있는지 그냥 진짜 이게 뭐 그냥 소비자로 왔는지 아니면은 뭐 사업자 진짜 내가 사업해보고 관심이 있어서 소개받는 건지 그런 분들은 미리 미리 이렇게 만나보고 가입을 어떻게 할지. 왜냐면은 사업을 소비자이신 분들은 그냥 이제 좀 관심이 없고 이러면은 이제 그분의 소개로 나왔으니까 이렇게 그분 소실적으로 붙여드린 게 맞는데 내가 좀 진짜 사업을 해보고 싶다. 그리고 사실 어떻게 참 이게 어렵기도 하죠. 이게 예측이 안 되는 부분이니까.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은 조금 이렇게 전화 미리 소개받기 전에 전화하거나 이렇게 좀 얘기 들어보면은 조금 느낌이 들잖아요. 이게 진짜 단순 소비자인지 좀 관심이 있으신지 그런 부분들은 면밀하게 그 스폰서와 이제 그 상담을 해가지고 어디 쪽으로 가입을 할지. 왜냐면 이 사람은 조금 시너지를 받아야 되실 분들은 조금 물줄기가 흐르는 쪽으로 이렇게 해드리는 게 좀 맞기 때문에 저는 특별히 넣어봤습니다. 미팅 해보고 가입시키기. 가계보도를 미리 그려보고 아까 우리 이치호 사장님처럼 그 세텀 괜찮은 사람들도 이제 기다려라 이렇게 했잖아요. 이제 가입은 했지만 기다려봐라. 그런 것도 가계보도를 이렇게 미리 그려보고 만약에 1번, 2번, 3번이 있어요. 근데 내가 1번이 제일 괜찮을 것 같아서 1번, 2번, 3번 이렇게 가계보도를 그렸어요. 근데 3번이 먼저 만나게 됐어.
미팅을 잡아보니까. 근데 그러면 이분은 미리 그냥 3번이 먼저 만났으니까 만났을 때 이거 뽕 뽑자 해가지고 가입시키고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아, 일단 좀 있어 봐봐 해가지고 일단 제품 체험 이렇게 해드리고 조금 워워 시킨 다음에 1번 만나고 2번 만나고 다 만나본 후에 그냥 전화해가지고 야 지금 이제 가입 지금 한번 해볼게, 인증번호 갔나 해가지고 인증번호 해가지고 가입시키는 게, 그러니까 순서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마음 급하게 드실 거 없고 이렇게 좀 계획대로 그렇게 가입을 시키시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그래서 수당 받은 분들 관리하셔가지고 소개 받으시는 분들 가계부도 그려가지고 정말 진정한 협력자로, 그리고 또 같이 성공할 파트너로 이렇게 한번 성장시켜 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VIP 초대, 우리 센터에 오시는 분들은 VIP십니다. <laughs> 요까지 이렇게 올라오신, 이렇게 그냥 단순 소비자를 넘어서 사업에 관심을 기울이시고 뭔가 성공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센터 오셔가지고 이 시스템을 타잖아요. 요거 VIP다 하셔가지고 스폰서와 만남 주선해 주시고 센터 참여해 주시고 준비지도 연결해 주시고 세미나 초대. 우리가 다음 주 금요일 날 맞죠? 다다음 주잖아요. 다다음 주 금요일 날 대구 우리가 그 엑스코 인터불고 엑스코에서 10억 지게차를 주는 정말 큰 행사를 해요. 석세스 세미나 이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정말 이게 스폰서 만남도 하시고 센터 미팅도 하셨는데 석세스 세미나를 뭐 목표로 이렇게 하잖아요. 정말 제일 중요한 게 석세스 세미나다. 이게 조금 힘들다 이러면은 그 다음 주에 있는 일요일에, 그 주에 있는 일요일에 석세스 아카데미 리플레이도 하거든요. 그때라도 이렇게 오셔서 조금 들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현장에서 들으시는 게 제일 좋죠. 그러면서 저는 정말 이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진심으로 안내해 준다. 이분이 그냥 우리 다 진심이 들어가 있죠. 정말 이게 이제 한 분 한 분 정말 또 같이 성공하고 싶고 나도 이제 이분 성공시켜서 나도 성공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냥 진짜 이제 스폰서와 이렇게 성심성의껏 안내도 해주고 석세스 세미나 오시면은 나의 파트너니까 좀 챙겨주고 물도 한 개 내 파트너 거는 좀 챙겨가고, 그리고 잠 올까봐 그리고 우리 초코볼 한 개 좀 챙겨가고, 센터 오시면은 내 파트너다 해가지고 스폰서 또 미팅도 시켜주고, 그리고 뭐 좀 챙겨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내 파트너는 조금 잘 좀 챙겨주시면은 그게 또 진심이 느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다는 걸 느끼게 되겠죠. <laughs> 내가 이분이 있는 거와 없는 거와 정말 또 차이가 정말 많이 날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이 사람의 마음에 안 든다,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이분이 진짜 지금 내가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세미나 초대까지 해가지고 이분이 비전 본 사람인데 잘 안 챙겨주고 뭔가 또 이렇게 되면은 이게 틀어지거나 이렇게 되면 정말 마음이 아픈 거잖아요. 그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귀하게 영혼을 소중히 여기시면서 진심으로 안내해 주시고 설명을 같이 이렇게 또 해드리면서 이분을 셀프 리더로 조금 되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시는 게 나의 역할이다. 자, 그러면 이제 여정이 좀 길었어요. 처음에 우리가 도전을 끝마치고 나서 내가 썼던 사람들 다시 만나가지고 우리가 또 후속 미팅을 해드리고, 그리고 후속 미팅 해드리면서 수당 받으신 분들도 만나시면서, 그리고 제품도 쓸 수 있도록 해드리고, 신제품도 알려드리고, 5분 마케팅도 해드리고, 거기서 괜찮으신 분들 이렇게 스폰서와 만남도 해드리고, 세미나 초대까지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반복적으로 하면 돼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이 한 사람이 계단을 한 발 한 발 오를 수 있도록 반복적으로 이 길을 안내를 해주시는 게 나의 역할이고, 그게 리더다. 이게 또 딱 끌어당기는 게 리더잖아요. 끌어당겨준다. 그러면서 이분께 정말 새로운 사람을 정말 좀 괜찮으신 분들도 만나고 명단을 쫙 이렇게 풀어보는 거죠. 그러면서 자가 포인트 플러스 후속 관리로 나의 명목 직급보다 한 단계 하향한 목표를 세운다. 이게 조금 헷갈리죠. 왜 상향된 목표가 아니고 하향된 목표를 세울까? 자, 이거 볼게요. 정말로 이게 정말 또 중요한 것 같은데, 판매사이신 분들은 그 다음에 갔을 때 그 다음 분기에 갑자기 1인으로 가시면 안 돼요. 한 달에 반기에 10만 포인트도 안 하는 1인으로 가시면 안 돼요. 이거는 후속 관리를 안 하시는 거예요. 후속 관리가 되면은 세미 판매사, 그러니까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단계를 쭉 하시면은, 그러니까 판매사 가신 분들은 세미 판매사 유지를 그 다음 분기나 그 다음 그 한 달 뒤에나 세우셔야 돼요. 이게 정말 정말 이게 목에 피냄새 나거든요. <laughs> 막 달리다 보면 목에 피냄새 나고 내가 얼만큼 유지했는지 몇 번 유지했는지 이런 것도 막 그 다음 거 생각한다고 막 이게 정말 힘든데, 진짜 애터미에서 말하는 게 3년에서 5년 사이에 월천만 원 받는 그 성공자가 된다고 하잖아요. 진짜 3년 동안 이거를 정말 목에 피냄새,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거 뭐, 그러니까 다른 저보다 전부 다 우리 사장님들께서 뭐 다른 뭐 사업도 해보시고 자영사업도 다 해보신 분, 더 이렇게 삶의 어떤 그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겪어보신 사장님들이잖아요. 다른 세상에서도 그렇게 하잖아요. <laughs> 애터미에서도 똑같이 세미 판매사, 판매사 갔으면 그 다음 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세미 판매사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 오토 판매사다. 무조건 판매사 유지를 하셔야 돼요. 그 1년 동안 12번만 유지하면 오토 판매사 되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판매사 유지 계속 하셔야지 내가 팀장 그림이 나와요. 그냥 판매사 유지도, 그러니까 이게 내가 포인트, 내 포인트로만 이렇게 자가 포인트만 이렇게 하면은 힘들 수 있죠. 근데 후속 관리로 해가지고 내가 협력자 몇 명 만들어가지고 이 협력자에서 그룹을 만들어서 새로운 사람 소개받고 이렇게 하는 일을 반복하다 보면은 그냥 정말 이 조직적으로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판매사를 세임 판매사 가시면 좀 작은 조직이었다가 판매사 가시면서 조금 조금 커졌다가 그러면서 팀장 가면서 그 협력자들이 진짜 판매사 한번 돼보는 거.
요 조직을 만들어내셔야 되는 거죠. 그게 목표다. 그냥 진짜 우리 판매사 도전 과정에서 하는 것처럼 진짜 우리가 뭐 수당 한 번 더 받으려고 판매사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거 진짜 아니거든요. 조직 확장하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려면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본부장님께서 직접 손으로 7 up 해가지고 올려주신 것처럼 그거를 정말 지켜주시면서 조직을 확장해 나가고 이 목표 관리를 제대로 해주셔야 된다. 그러면서 국장인데 저는 이제 오토 팀장 유지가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국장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국장 유지가 되면은 이제 뭐냐? 팀국, 팀국 이렇게 하다 보면은 리더스 클럽에 입성하게 되는 거죠. 연봉 1억. 진짜 아 저는 이렇게 리더스 클럽을 목표를 준비를 항상 이렇게 제가 처음부터 목표했던 게 월 1,000만 원이었어요. 진짜 월 1,000만 원 되고 싶다. 그런 꿈을 가졌는데 3년 제가 진짜 딱 그 가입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보면은 4년인데 제대로 한 거는 3년 진짜 안 했어요. 근데 이게 내가 지금 29살인데 이렇게 월 1,000만 원이 됐다? 그럼 사장님도 당연히 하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이거 진짜 비전이고 사장님들이 목표 관리 제가 한 것만큼만 진짜 목에 이렇게 3년 정도만 진짜 이게 악 다물고 이 목표 관리 제대로 하셔가지고 한번 3년 만에 진짜 딱 월 1,000만 원 되는 성공자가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진짜 파란 색깔 이렇게 현수막 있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우리 사장님들 이름이 지금 팀장 이상 이렇게 걸려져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요렇게 딱 다 차가지고 요런 거 교육센터 사명에서 떼고 진짜 우리 사장님은 이 이름 싹 다 걸릴 수 있게 복도에도 막 싹 다 걸릴 수 있게 사장님들 이름이 여기 있는 거를 상상을 하세요. 그래서 팀장 정도는 돼야 되겠다. 그러면 뭐 해야 되냐? 국장 찍으면은 아니 팀장 내 오토 판매사 유지하면 팀장 찍으면 돼요. 오토 판매사 얼마 안 걸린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꼭 생각하시면서 오토 판매사까지만 한번 진짜 진짜 3년까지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우리 대구 탑센터 우리 사장님들 어제 우리 모였을 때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이렇게 조직이 커졌구나 이런 생각했는데 우리 사장님들 개별마다의 어떤 조직이 그만큼 커질 수 있도록 우리 내년에 이제 11월이잖아요. 이제 12월도 다 돼가고 또 내년 목표를 세워야 되는데 내년 목표는 정말 잘 세워가지고 이번 연도 남은 어떤 목표도 잘 마무리하고 내년 목표에는 정말 여기 이름 적힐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이 배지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또 목표도 잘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센터에 오신 우리 사장님들 너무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화이팅!